안녕하세요. 된다 일러스트레이터 드로잉편 일 일차 자르고 변형하고 캐릭터 수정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처럼 파일에 오픈을 클릭하고 고양이 얼굴 예제 파일을 열어서 하단에 복사해서 준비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전체 드래그, 엔터를 눌러서 하단에 칠십 밀리미터를 하고 카피. 자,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로 지우개 툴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지우개 툴의 영역이 작으면은 단축키를 이용해서 영역을 키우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큰 사이즈의 지우개 툴을 만들고 드래그를 해서 귀 상단의 사선 방향으로 지워줄게요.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있는 귀 모양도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 귀 부분이 전부 지워졌는데요. 지우개 툴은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모든 영역의 개체를 지우게 됩니다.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우개 툴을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지운 영역은 모든 개체를 지우게 됩니다. 하지만 선택한 개체가 있는 경우에는 선택한 개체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우게 된 영역은 닫힌 패스로 전부 만들어지는데요. 첫째 마당 삼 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고양이 얼굴의 귀 부분을 삭제하게 됐습니다. 고양이의 귀 부분이 잘렸는데요. 이 부분은 펜 툴을 이용해서 접힌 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펜 툴을 클릭한 상태에서 잘린 부분을 맞춰 펜 툴을 그리고 아래쪽은 세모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그려주시고요. 선택 툴을 이용해서 귀 양쪽 부분을 Shift를 누르며 클릭해서 옵션 값에 맞춰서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백색으로 만들고 선 패널에 클릭하시고 옵션 값에 맞춰서 입력해 주겠습니다. 점 육, 그리고 라운드, 라운드, 그리고 선 영역은 아웃사이드로 바꿔줍니다. 제가 이렇게 선 영역을 바꾸면서 궁금하신 부분이 생겼을 텐데요. 선 패널의 선 영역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같은 크기의 도형일지라도 선 영역이 어느 곳이냐에 따라서 도형의 크기가 달라 보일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선 영역을 중간 영역으로 센터, 그리고 인사이드, 안쪽, 그리고 아웃사이드. 선 영역이 어느 곳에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같은 크기의 도형이지만 도형의 크기가 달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고양이 얼굴 영역과 귀 영역이 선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영역을 설정해 준 겁니다. 그리고 선 패널을 수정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하나 더 생겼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선 옵션 값을 지정할 때 책에 표기된 단위와 본인의 일러스트레이터의 단위가 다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부분은 쉽게 단위를 설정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경로를 따라 클릭하고 선 부분에 있는 단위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예를 들어 픽셀이라던가 센티미터, 다른 단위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밀리미터로 설정을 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고양이 예제 파일로 돌아가겠습니다. 잘렸던 귀에 펜 툴을 이용해서 귀를 그려줬더니 귀여운 스코티시 폴드 고양이가 되었어요. 이제 옵션 값에 맞춰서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직접 선택 툴을 클릭한 상태에서 Shift를 누르며 양쪽 귀, 고양이 얼굴 영역을 클릭해 주시고요. 컬러 패널에 옵션 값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여운 고양이 얼굴 만들어 봤는데요. 다른 방식으로 접힌 귀의 고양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고양이를 복사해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처음 시작처럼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이프 툴을 클릭합니다. 나이프 툴이 없으신 분들은 툴바에서 찾아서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귀의 상단 부분을 나이프 툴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자, 귀 부분에 선이 생긴 게 보이시죠? 이 상태로는 고양이 귀를 수정할 수가 없으니 영역을 분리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툴을 클릭한 상태에서 고양이 귀 상단 부분을 클릭, 고양이 귀를 가장 상단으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시프트를 누르면서 회전을 해서 잘린 부분과 맞닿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오른쪽 귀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고양이 귀의 잘린 부분을 편집해 봤는데요. 나이프 툴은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개체를 나눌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렇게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모든 면이 잘려있는 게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선택한 개체를 클릭한 상태에서 나이프 툴이 지나가면 선택한 개체만 잘릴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우개 툴과 다르게 나이프 툴은 면을 나누며 닫힌 패스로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나이프 툴에서는 선으로 되어 있는 개체는 자를 수가 없습니다. 자, 선이 잘리지 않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희가 작업한 고양이 얼굴에서 귀의 선은 잘리지 않는 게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가위 툴을 이용해서 선을 잘라보겠습니다. 선택 툴로 선을 클릭한 상태에서 가위 툴을 찾아 선의 중간 부분을 클릭합니다. 이러시면 한쪽 위에 있는 선은 클릭이 되지 않는 상태로 바뀌는데요. 이렇게 클릭한 부분을 중심으로 선이 나눠지는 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lete 키를 눌러 삭제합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지웠는데요. 가위 툴은 선택된 오브젝트의 외곽선을 클릭하면 수평, 수직, 면을 자를 수 있는 툴입니다. 잘린 면은 열린 패스로 완성됩니다. 이렇게 열린 패스로 잘린 것이 보입니다. 또한 선도 가위 툴을 이용해서 중간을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 얼굴을 편집해 봤는데요. 원하시는 모양으로 고양이의 얼굴의 색을 바꿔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지우개 툴과 나이프 툴 그리고 가위 툴을 이용해서 고양이 얼굴 예제를 부분적으로 편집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우개 툴과 나이프 툴은 비슷하면서도 다른 기능을 가진 도구여서 헷갈릴 수가 있으니 꼭 복습을 통해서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